예, 일월 십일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를 얻어 지혜로 살아가는 축복된 순간입니다. 이 지혜라는 것이 우리들 삶에서 너무너무 필요하죠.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똑같은 일상적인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을 할지라도 지혜를 가지고 하는 것과 지혜 없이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것과는 분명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지혜 있는 지혜와 함께 살아가는 그 삶은 축복이고 열매가, 좋은 열매가 맺혀지죠. 그러나 지혜 없는 삶은 헛된, 아무런 것도 열매 맺을 수 없는 헛된 삶이 되어집니다. 어떻게 지혜를 얻어, 곧 지혜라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을 경외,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 내가 행하는 것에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어, 먼저 느헤미야서 일 장의 말씀에 보면 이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이 무너진 것, 그 성이 그 또 성들이 무너진 것을 보고 <clears throat> 안타까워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왜 그런 마음이 느헤미야에게 생겼을까? 느헤미야가 슬퍼하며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영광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영광을 충만케 하라고 하신 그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민족이, 이스라엘의 나라가, 그것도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그 성전이 무너진 것을 보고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슬퍼하며 기도한다는 겁니다. 만일 그가 그 자신의 그 안위와 그 삶에 살아가는 행하는 일들에만 관심이 있었다면 이렇게 울며 금식하며 기도할 일이 없죠. 그는 좋은 곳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있었던, 육체적으로 어찌 보면 편안했던 그런 삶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슬퍼하며 금식하며 안타까워하며 바랬던 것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 하나님 때문에 이렇게 삶의 모습이 달라졌다는 것. 지혜로웠던, 지혜가 있었던 삶이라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가나안 땅으로 또 약속의 땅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 땅에서 축복하고 그 땅에서 너의 민족을, 너의 자손을 번성케 해주겠다고 하신 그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 땅의 기근이 심함을 보고 그가 애굽 땅, 더 남쪽에 있던 애굽 땅으로 이전을 합니다. 또 애굽 땅에 들어갈 때 자기 아내가 사래가 아름답기 때문에 혹이라도 그로 인해서, 그녀로 인해서 내가 그 자신이 죽을까봐 정말 치사하게 자기 아내를 자기 동생이라고 속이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안타까운 일을 범하게 되어지는데, 왜 그런가? 지혜가 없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라는, 하나님께서 그 땅에 거하라고 하셨는데 기근을 보고 당장 먹고 살 그 걱정, 자기 안위만을 생각하다 보니까 애굽 땅으로 내려갔고, 또한 애굽 땅에서 어려운 땅, 어려운 일, 자기 안위 때문에 하나님과는 상관없이 자기의 방법으로 자기 술수를 쓰면서 살아왔던, 살아갔던, 행하였던 그런 아브라함의 이야기. 그리고 사도행전 십일 장 말씀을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에게 성령을, 성령 안수하심을 보고 이 유대인들이 어떻게 보면 질투, 어떻게 그런 일, 그런 일들을 이방 백성들에게 어떻게 어, 베드로가 행했던 일들을 질책하는, 그런데 베드로는 어, 그 일어났던 하나님께서 환상으로 하나님께서 또 고넬료에게 행하였던 그런 일들을 다 이야기하고, 하나님께서 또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뿐만이 아니고 이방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이방인들이나 동일하게 성령을 부어 주신다라는 것을 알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안디옥 교회에 관련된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죠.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자, 이겁니다. 아, 그 안디옥 교회가 생겨진 이유가 주 예수를 전파하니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 능력으로 믿음을 갖고 하나님께로 돌아왔다. 하나님이 그 신앙에 그들의 삶의 중심이 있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백성들에게 성령을 주셨고 또한 안디옥 교회를 세워 주셨다라는 것. 하나님이 그 중심에 있는 그 삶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제 침례 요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증거하시는 말씀입니다. 정말 침례 요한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미리 준비하고 회개하고 회개하라고 강조했던 일들에 대하여서, 그런데 이 세대는 그 하나님께서 아, 그 세례 요한이 침례 요한이 행한 것과는 상관없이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슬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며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심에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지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지금 침례 요한과 예수님께서 행한 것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 또 유대인들, 그때 당시의 사람들은 잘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회개하라, 어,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하는 그 말씀들을 듣고 전혀 반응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그 행한 일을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지혜는 지금 침례 요한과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이유가, 행하시는 일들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 어린 양을 준비하셨고 보내주셔서 이제 정말 죄 용서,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을 걸어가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죠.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을 위하여 그 죽음과 또 두려움, 그 길에서 담대하게 걸어가고 있던 침례 요한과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지혜를 행한 일들이 결국에는 나중에 그 행한 것들로 옳다함을 인정받게 되어지는 일들이 나오고 어, 생겨, 생겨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회개하지 않는 아, 그 도시에 대해서 책망하시고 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초청을 하시는 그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인 그 말씀을 통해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다시 한번 지혜, 하나님을 인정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 내가 행하는 일들에 대하여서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여기 계신 것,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행하는 모든 일들을, 벌어지는 일들을 그냥 내 삶의 안위와 내 안정을 위하여서, 내 목적을 위하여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위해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어려운 일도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핍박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을 위하여 행하는 그러한 지혜로운 삶이 되어졌을 때 분명히 우리들이 그 행한 것으로 옳다 인정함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어서 우리들에게 열매 맺게 하시는, 옳다 인정함을 인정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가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